101번 문제는 부등식 두 개와 각각의 부등식의 해가 주어져 있습니다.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2차 부등식의 해 형태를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적힌 2차 부등식의 해 총 세 가지 종류가 있고, 첫 번째 부등식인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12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 해가 알파와 베타 사이이기 때문에 요때 이 경우의 해는 이 세 가지 경우 중 1번의 경우와 같게 됩니다. 따라서 이 부등식은 원래 x-알파와 x-베타를 곱한 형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위에 원래 부등식과 같다는 것을 이용하게 되면 전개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a와 같고 알파 베타가 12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부등식에서도 풀어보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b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이 부등식의 해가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므로 이 경우에는 이 해가 2번의 경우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원래 부등식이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1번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같이 전개를 해서 비교를 해주게 되면 알파 마이너스 1과 베타 마이너스 1을 더한 값이 5와 같고 알파 마이너스 1과 베타 마이너스 1을 곱한 값이 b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여기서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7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, 저희가 가지고 있는 네 가지 네모친 식들 중에서 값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식이 요 식과 요 식이기 때문에 두 식을 먼저 연립을 해주게 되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7이라는 식에서 베타는 7 마이너스 알파라는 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대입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, 이 방정식을 풀어주게 되면 알파는 3 또는 4라는 걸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알파가 3일 때는 베타가 4가 될 거고, 알파가 4일 때는 베타가 3이라는 걸 얻게 되겠죠. 그러면 이 초록색 체크된 두 식을 이용해서 저희가 알파 값이랑 베타 값을 구해줬기 때문에 이 두 식에서 a 값과 b 값도 각각 구해줘야 되겠죠.
A 값은 먼저 알파랑 베타가 베타를 더한 값이기 때문에 7이 될 거고, 이 경우에는 알파가 3이고 베타가 4라고 했을 때 3-1 곱하기 4-1이기 때문에 2 곱하기 3이어서 6, 즉 B는 6이 되겠네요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A와 B의 곱인 AB 값은 7 곱하기 6 해서 42가 답이 되겠습니다.